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일본에 일 년 동안 살면서 이걸 알고 일본에 왔으면 좀 더 좋았겠다 하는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으로 꿀팁 아닌 꿀팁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물론 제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 카테고리는 크게 세 개로 나눠봤는데요. 첫 번째는 집, 두 번째는 한국에서 들고 오면 좋은 물건, 세 번째는 입주 후 주의사항입니다. 일단 아이패드에 정리를 해와가지고 아이패드를 읽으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카테고리 집인데요. 첫 번째, 유알 건물도 확인하기. 그 유알 건물이 뭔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도 일본에서 집을 구하면서 처음 알게 됐는데 나라에서 관리하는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거든요. 우리가 흔히 일본 워홀을 간다 하면은 뭐 한인 부동산이나 아니면 일본 부동산 이렇게 크게 찾아보실 것 같은데, 아니면 쉐하라든지 유알이라는 건물은 따로 신청을 해야 되는 홈페이지가 있더라고요. 저도 여기로 집을 구해보려고 찾아보니까 한국어 사이트도 있고 일본어 사이트도 있는데 일본어 사이트가 좀 더 뭔가 혜택을 준다고 들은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저도 자세한 건 몰라가지고 일단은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레이킹, 시키킹 이런 거 받는다고 하잖아요. 시키킹은 살짝 보증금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퇴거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시키킹을 오만 원에 냈어. 근데 퇴거 비용으로 청소비랑 뭐 해서 삼만 원이 나왔어. 그러면 그 낸 오만 원에서 삼만 원을 빼고 이만 원을 돌려받거나, 아니면 내가 하자를 냈어요. 뭐 문고리가 떨어졌어. 그럼 문고리 수리 비용이 나오겠죠? 그러면 낸 시키킹에서 수리 비용을 빼고 돌려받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레이킹은 그냥 진짜 생돈 날리는 거잖아요. 그 집주인한테 방 내줘서 뭐 고맙다는 의미라나 뭐라나 아무튼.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레이킹 받는 집은 집주인이 그만큼 집에 자신 있어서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레이킹도 없고 부동산 중개 수수료 등이 없어서 좋은 게 유알 건물이에요. 심지어 외국인이어도 소득 증명을 하거나 일 년치 월세를 한 번에 내면은 입주가 가능하다고 해요. 근데 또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일 년치 분을 냈는데 일 년 다 못 채우고 퇴거하면 어떡하냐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여기는 입주 시 일 년치 분을 내는 대신에 그 기간을 못 채우고 퇴실한다고 해도 퇴실 이 주 전에만 말하면 살았던 일수를 계산해서 돈을 차감해서 돌려준다고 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을 냈는데 칠십 퍼센트밖에 안 살았어, 계약 기간에. 그러면은 백만 원 중에 칠십 퍼센트의 몫만 그 사람들이 갖고 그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제가 돌려받는 거죠. 대신에 싱크대만 덜렁 있고 가스 콘로도 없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보통은 일본 집도 아무것도 없긴 해요. 근데 그래도 가스 콘로나 이런 건 있거든요. 아무튼 그런 게 없다는 얘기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거 다 막 아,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심지어 제일 중요한 건 타치아이 할 때, 그 퇴거할 때 관리회사 쪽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, 집 잘 썼나 안 썼나 이런 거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할 때도 돈이 잘 청구가 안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얘기만 들어도 정말 좋잖아요. 근데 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안 살까 생각을 했는데 저희 이렇게 외국인한테도 좋아 보이는 걸 현지인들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유알 건물이 많이 있긴 하지만 원하는 지역, 원하는 매물에 들어가려면 운빨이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약간 매물도 많이 안 나오는 느낌? 솔직히 나 같아도 한번 들어가서 크게 내 환경이 변하지 않는 이상 거기서 계속 살 것 같아. 그리고 월세가 싼 곳은 도심이랑 많이 떨어진 곳이라는 평도 많고, 도심과 가까운 곳은 월세가 구만에서 십만 원 이상이 보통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알아보시고 생각해보셔서 입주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계약 전 구글맵으로 주변 확인하기. 사실 이건 좀 기본적인 거긴 한데 까먹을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일본에서 집 구하러 갔을 때 영상 혹시 보셨나요? <laughs> 거기서도 조금 나왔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처럼 사람이 거주 중인 방을 보러 다닐 수가 없어요.
우리나라는 뭐 방 보러 왔다고 하면 지금 세입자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지금 방 보러 왔는데 보러 가도 될까요? 하고 내부 보여주잖아요. 근데 일본은 그게 절대 안 된다고 해요. 근데 솔직히 집 보러 해외 가는 것도 어렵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때 백수여가지고 가능했다지만 그래서 대부분 집을 못 보고 한인부동산 통해서 계약을 많이 하실 텐데 이럴 경우 계약하기 전에 구글맵으로 집 근처 분위기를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을 보러 직접 갔는데도 마음에 드는 집이 없는 거예요. 대신에 부동산에서 보내주신 집들 중에 설계도 아무튼 그 집 내부가 너무 마음에 드는 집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고민하다가 누가 체하기 전에 내부를 못 본 집으로 계약을 했습니다. 그래도 좋았던 건 계약하기 전에 그 집 근처를 가봤거든요. 근데 직접 가보니까 동네 분위기도 알 수 있고 겉으로나마 건물 컨디션도 볼 수 있어서 계약할 때 덜 불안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구글맵으로 집 주변 살펴보면 편의시설이나 음식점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근처에 학교가 있으면 치안이 괜찮다고 알고 있거든요. 해외에서 자취하는 게 처음이라서 불안하신 분들은 구글맵으로 동네 분위기 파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, 소음에 예민하다면 대로나 전철과 가까운 곳은 피하기. 제가 느꼈을 때 일본 건물이 대체적으로 방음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집은 목조도 아니었는데 그 창문 다 닫아놨는데도 밖에서 수다 떠는 내용이 진짜 잘 들렸거든요. 이중창이 아니라서 그런가? 그리고 대로가 있으니까 차들이 많이 돌아다니잖아요. 구급차나 오토바이 그 왕 하는 소리가 진짜 잘 들려요. 그래서 든 생각이 역세권이라고 무작정 좋은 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. 전철도 소리가 크잖아요. 근데 일본은 거의 지상철이라서 땅 위를 달리잖아요. 그러면 그 근처에 건물들이 있을 거고 그게 집이라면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거든요. 심지어 전철은 하루에 엄청 많이 운행할 텐데 편애하는 집이 소음으로 고통받는다면 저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이게 제 내피셜일까 해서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안 그래도 소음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전철이 운행되면서 발생하는 먼지 때문에 창문을 열거나 빨래를 넣는 것도 힘들다는 내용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역세권이면 진짜 편하긴 한데 아, 장단점이 진짜 뚜렷한 것 같아요. 네 번째, 화재보험. 일본에서 집 계약할 때 화재보험이 필수라고 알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지진 같은 자연재해에 대한 위험부담이 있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 저는 화재보험을 부동산에서 추천해주는 곳이 아닌 직접 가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집마다 그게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 생각 없이 내역서에 있는 화재보험 그대로 가입했거든요. 근데 이런 경우 어디까지 보상해주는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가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화재보험이 자연재해에 대한 피해뿐만 아니라 자신의 실수로 파손한 부분도 보상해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물론 파손된 이유나 파손 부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데 바닥 패임이나 벽 같은 경우는 해주는 곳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타치아이 있잖아요. 타치아이 할 때 하자가 있으면 저한테 청구를 하잖아요. 그때 정병 안 오려면 이런 플랜 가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타치아이 일주일 전에 구글 엄청 뒤져보고 화재보험 회사에도 전화해가지고 제 플랜에 내 실수로 흠집난 거 보상해주냐 했더니 안 해준다고 해서 더 정병 왔었거든요. 그리고 화재보험은 기본 이 년 가입인데 워홀의 경우 뭐 일 년 이내로 해지하잖아요. 그럼 해지일부터 계약일까지 남은 일수를 계산해서 계약할 때 냈던 금액의 일부를 반환해주거든요. 물론 그때는 벌써 한국에 돌아갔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 정병 비용보다는 저렴한 것 같아요. 실제로 본인 실수로 집에 하자가 생겼는데 화재보험 덕분에 영엔 낸 사람들의 후기도 인터넷에서 꽤 볼 수 있어서 잘 알아보시고 가입하는 걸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, 침대는 렌탈하는 게 마음이 편할지도. 저는 침대 프레임이 무거우면 바닥에 기스날까 무섭기도 하고 혹여나 내가 일본 취업을 하게 되면 장기간 필요한데 사는 게 낫지 않을까 했는데요. 네, 퇴거할 때 마음의 짐을 두 개 덜고 싶으시다면 렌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렌탈 가격이나 사는 가격이나 비슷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처리해야 하는 침대 프레임이랑 매트리스 이렇게 두 개가 없어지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. 퇴거할 때 짐 정리가 진짜 스트레스거든요. 그리고 키티 언니가 침대 렌탈을 했었는데 언니 집에 가서 보니까 진짜 괜찮더라고요. 그 설치랑 해체도 업체에서 해주니까 힘들 것도 없고요. 두 번째 카테고리, 한국에서 들고 오면 좋은 물건입니다.
첫 번째는 욕실 실내화예요. 욕실 슬리퍼는 한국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물건이잖아요. 그런데 일본의 경우 찾기가 진짜 힘듭니다. 이유를 생각해봤는데 일본 같은 경우 건식 화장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바닥이 젖을 일이 없으니까 통풍이 잘 되는 구멍 뚫린 그 욕실 내화가 아닌 그냥 실내화를 많이 쓰더라고요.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변기, 세면대, 욕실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어서 욕실 슬리퍼가 필수는 아니었는데 샤워할 때에도 욕실 슬리퍼가 필수인 분들은 한국에서 꼭 사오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는 피임약입니다. 사실 저는 한국에서 피임약뿐만 아니라 뭐 다른 약들을 별로 안 챙겨왔어요. 왜냐하면 일본에서도 대체할 수 있기도 하고 크게 아팠던 적이 없어서 약간의 그 안전 불감증? 그 자신감으로 안 들고 왔는데 여성분들이라면 여행 등의 일정으로 그 생리를 미뤄야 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피임약을 먹어야 하는데 한국에서 피임약 살 땐 약국 가서 사면 끝이잖아요. 뭐 그렇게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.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병원 처방이 있어야만 피임약을 살 수 있는 시스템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진료비 플러스 약값 해서 몇만 원이 청구될 수 있으니 맘 편하게 한국에서 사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세 번째는 렌즈입니다. 렌즈 자주 끼는 분들이면 one day보다도 먼슬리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저는 one day가 더 비싸니까 먼슬리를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one day 렌즈가 훨씬 많아요. 그래서 렌즈 살 때 먼슬리 사고 싶은데 예쁜 건 다 one day라서 결국 one day 샀었거든요. 그리고 가격도 일본이 조금 더 비싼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먼슬리 렌즈 자주 끼시는 분들이라면 렌즈 한국에서 쟁여오시길 바랍니다. 부피 차지도 생각보다 많이 안 하니까요. 네 번째는 한국에서만 살 수 있는 한국 음식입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소소하게 위로를 주거든요. 예를 들어 불닭마요 이런 거는 일본 마트에서 진짜 본 적이 없거든요. 아니면 한국에서만 파는 라면들 혹은 과자들 이런 거 많이는 말고 그 소량으로 갖고 오시면은 나름 힘든 타향살이에 정말 위로가 된답니다. 근데 사실 오래 사실 거 아니면 물건은 정말 최소한으로 가져오시는 걸 추천해요. 일본 집의 경우 수납 공간이 적은 집들이 많아서 물건 넣을 곳도 없고 또 물건 넣으려면 수납함 같은 걸 사야 하는데 그럼 또 돈 들잖아요. 그리고 일본 살다 보면 짐이 진짜 많이 늘어납니다. 그래서 일 년 정도의 일본 거주를 위해서 한국에 오실 때에는 진짜 필요한 것만 챙겨오시길 바랍니다. 안 그러면 저처럼 청소하다가 오실 수도 있어요. 마지막 카테고리 입주 후 주의사항인데요. 사실 말을 좀 거창하게 쓰긴 했지만 여기서 딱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방문 판매. 한국에서는 어렸을 때 많이 보다가 최근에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일본 같은 경우에는 방문 판매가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입주 후 이틀 차인가 삼 일 차에 오토락이라고 있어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건물 입구에 한 번 더 있는 그 그런 뭔지 아시죠? 중앙 출입구? 공동 공, 공동 출입 공동현관 공동현관 공동 출입구. 아무튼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삼백삼 호에 살고 있어. 그럼 삼백삼 호에 가기 위해서는 거기에서 이 삼백삼 호 호출을 해서 열어달라고 해야 돼요. 근데 하필이면 입주 이틀 차니까 택배나 올 게 진짜 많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떤 모르는 남자가, 아니 정장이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좀 셔츠를 입고 슬랙스를 입은 남자가 열어달라고 하길래 전 당연히 <laughs> 아마존인 줄 알고 열어줬어요. 그 사람이 또 문을 두들기길래 아, 아마존 ですか? 하고 문 열었더니 그 사람이 오히려 당황하면서 에? 아마존? 어, 어 아니라고 하더니 갑자기 이 집에 인터넷이 있냐요. 마침 그날 홈루터를 사고 돌아온 날이었거든요. 저 인터넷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없는, 없다고 생각해서 홈루터를 샀으니까 없다고 했더니 아니래요. 여기 건물은 입주민 모시기 모시기 해가지고 뭐 싸게 무료로 할 수 있다 했나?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엥? 이게 뭔 소리지 싶어가지고 이렇게 멀뚱멀뚱 서 있었죠. 그러더니 저보고 아 혹시 뭐 이사 온 지 별로 안 됐냐 하길래 어 뭐 며칠 전에 왔다 이러니까 아 그러면은 뭐 지금 쓰고 있는 인터넷 뭔지 아냐 했더니 모른다 했죠. 내가 뭐 어떻게 알아? 그랬더니 자기가 쓰고 있는 집 인터넷도 모르는, 모르냐는 거예요 저한테. 그래서 어? 뭐지? <laughs> 뭐지? 내가 내가 뭐 뭐 내가 뭘 잘못했나 싶어가지고 <laughs> 진짜 미친 진짜 미친 것 같은 게, 아 그래요? 그럼 들어와서 확인해보세요 하고 <laughs> 문을 열고 활짝 열고 들어와서 보세요 이랬는데 그 오히려 그 사람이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아니라고 자기가 안 들어가도 괜찮다고 하면서 계속 저한테 인터넷 뭐 하냐 뭐 계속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 오늘 마침 인터넷 홈루터 계약했다 하니까 그 계약서 보고 싶대요. 그래서 저 진짜 <laughs> 계약서를 다 짜서 보여줬어요. 그때 그 사람이 막 읽어보는 척을 해. 그랬더니 아 이거 이 플랜 비싸대. 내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대. 그러면서 자기네 회사 걸 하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싸다 이랬는데 들어보니까 막상 또 싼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제가 그때 홈루터랑 휴대폰을 같이 개통을 하면서 할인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것저것 따져보면 그게 싼 것도 아니었어요. 그래서 아 안 한다 했죠. 그랬더니 진짜 안 할 거냐, 이거 진짜 좋다, 거의 강요를 하더라고요. 진짜 안 한다 하고 문을 닫으려고 하니까 아 네 그러면 평생 비싼 돈 내면서 쓰세요 이러는 거예요. 마지막에 나한테 마지막까지 나한테 막 저주를 퍼붓는 거야. 와 그때 진짜 너무 심장이 벌렁벌렁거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저처럼 당하지 마시고 <laughs> 아무리 방문 판매를 하더라도 문 열어달라고 했을 때 누구세요? 라고 하면은 뭐 자기 어디서 왔다라고 말을 하잖아요. 그럼 그거 듣고 나랑 상관이 없다고 하면 절대 문을 열어주시면 안 됩니다. 난 그냥 미친 거였어. 내가 미친년이었어 진짜 그때. 아 근데 진짜 아무 일 없었던 게 너무 다행이었어요. 제가 그 일이 있고 나서 찾아봤거든요. 어떻게 내가 이사한 거를 알고 딱 마침 인터넷 가입 권유를 하지? 하고 찾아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주를 안 한 집 호수 같은 경우에는 그 우체, 우편함 있잖아요. 우편함 입구를 테이프로 막아놔요. 그냥 테이프로 막아둬도 너무 수상한데 저희 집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지? 이 호실에 아무도 살고 있지 않으니까 뭐 찌라시 같은 거 넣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해놨던 것 같아. 아닌가? 그 실을 제거하지 마세요 이런 거였나? 아무튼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. 그럼 너무나도 누가 안 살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안 살고 있던 집에 스티커가 떼졌다? 그럼 너무나도 누가 입주를 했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런 입주자들을 노린 방문 판매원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뭐 나와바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 자기가 맡은 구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구역을 약간 돌아다니면서 그 스티커를 유심히 본대요. 그리고 그 스티커가 떼졌다? 그럼 그 집을 노리고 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. 아, 저 너무 음침해서 깜짝 놀랐어 진짜로. 진짜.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. 특히 입주한 지 별로 안 됐으면은 저처럼 뭐 일본에 처음 사는 분들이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. 저처럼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시간 낭비, 감정 낭비하지 마시고 애초에 문을 열어주지 마시길 바랍니다. 아 근데 또 찾아보니까 내가 모르고 막 계약을 했어. 계약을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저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일주일인가 이주일 내에 해지만 하면은 괜찮다고 들었거든요. 그 해지하는 것도 전화번호나 명함, 명함 같은 거 줄 거 아니에요. 그거 그 적혀있는 전화번호에 전화해가지고 아 저 이거 그냥 안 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될걸요? 저 잘은 모르겠지만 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다 나올 겁니다. 해결 방법. 근데 엔에이치씨였나? 엔에이치케이였나? 그 방송사가 아니라서 너무 다행이었지 뭐예요. 그 방송사였으면 진짜 끈질기게 아, 하겠습니다, 계약하겠습니다라고 하기 전까지 안 간다고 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. 그 사람이 아니어가지고. 네, 제가 일 년 동안 살면서 겪은 내용들로 말씀드린 거라 제가 말한 내용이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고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런 경우 제가 놓친 꿀팁과 함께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서 끝이나? 아니요. 입주시 꿀팁이 있다면 퇴거시 꿀팁도 있겠죠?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눌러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끼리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일본뿐만 아니라 타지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모든 분들 응원하고 있습니다. 파이팅! 그럼 안녕!